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삼십 강 B에 들어갑니다. 저 처음 단어는 science, science, S C I E N C E, science, 과학. 저 과학은 카가쿠입니다. 카가쿠, 카가쿠. 이건 과목과자를 그랬고요. 과목과. 카가쿠, 카가쿠, 과학. 에, 리과 하는 거는 이과죠. 이과. 근데 카가쿠 여기에 발음이 똑같은데 이제 또 다른 단어는 화학입니다. 화학. 이것도 발음은 똑같아요. 카가쿠입니다. 카가쿠. 화학, 화학 아시죠? Chemistry, chemistry. 에, 우리가 앞에서 물리학은 physics라 그랬고, 그죠? 물리학, 物理学, 物理学, 물리학은 physics라 그랬고, 화학은 chemistry. 그 다음 생물학은 biology라 그랬습니다. Biology. 생물학, 生物学. 이런 과목들이 저한테는 되게 어려워요. 저는 주로 언어 쪽을 좋아하니까 숫자 따지고 이런 거는 좀 어렵습니다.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We discover new facts by using science. We discover new facts by using science. 어, discover 하는 거는 발견하다. 우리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한다. By using science. 과학을 사용해서, 그러니까 과학을 이용해서, 과학을 이용함으로써 새로운 사실을 발견한다. 科学を利用して新しい事実を発見する。科学を利用して新しい事実を発見する. 과학을 이용해서 새로운 사실을 発見する, 발견한다. 어, 利用 발음이 그죠? 利用,利用. 이로울 리자고 이로울 리. 그 다음 이 용자는 쓸 용자라는 거죠. 쓸 용자.
이 용자도 동사가 있어요. 예, 이게 用いる인데요. 用いる, 用いる. 이용하다, 뭐 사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과학을 이용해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한다. 発見する 발견하다. 発見 요거하고 또 헷갈릴 수 있는 거는 에, 발언 있죠. 발언, 말하는 거. 発言입니다. 発言, 発言, 発言する 발언하다. 발언은 発言이고 발견은 発見입니다. 発見. 그 다음에 science teacher, science teacher 과학 선생이죠. 理科の先生, 理科の先生 이렇게 하는데요. 물론 科学の先生 해도 돼요. 科学, 科学 과학, 科学の先生 과학 선생님. 그 다음 science fiction, science fiction 에스에프라 그러죠. 앞에 거 떼가지고 에스에프 해가지고 공상과학소설인데요. 공상과학소설. 空想科学小説, 空想科学小説, 空想科学小説 공상과학소설. 보통 에스에프라 그럽니다. 에스에프. 그 다음에 scientist, scientist 이제 아이에스티 붙여가지고 사람이 됐습니다. 사람, scientist 과학자. 科学者,科学者 과학자. He wants to be a nuclear scientist. He wants to be a nuclear scientist. 그는 핵과학자, 핵과학자가 되고 싶어 한다. 이 want, want 뭐뭐가 뭐뭐를 원하다, to be 뭐뭐가 되다. 이런 때 be는 become의 뜻이에요. become. 그러니까 그는 핵과학자가 되, 되고 싶어 한다. 彼は過去の科学者になりたがっている。彼は過去の科学者になりたがっている。 그는 핵과학자가 되고 싶어 한다. 자, 이 핵, 핵, 핵 문제, 부, 북한 하면 항상 핵 문제가 생각나는데요. 이게 C 핵자입니다. C 핵자. C 핵자고요. 지금 우리가 뭐뭐가 되고 싶어 하다, 뭐뭐가 되고 싶어 하는 말이 なりたい죠. 원래가 그죠? なりたい, 뭐뭐가 되고 싶어 하다. 뭐뭐가 되고 싶다는 말이 나이, なりたい인데요. なりたい. 여기는 왜 이렇게 なりたがっている 이렇게 되느냐면은 주어가 삼 인칭이기 때문입니다. 주어가 삼 인칭. 주어가 삼 인칭일 때는 주어가 삼 인칭일 때는 이렇게 なりたがっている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합니다. 그는 핵과학자가 되고 싶어 한다. なりたがっている. 이거는 요전에도 한번 했어요. 음, 요, 요 정열편 십구 과에, 그죠? 십구 과에 soldier 할 때 했습니다. Soldier. S O L D I R이죠. 군인이죠. 군인. Soldier. Soldier. 여기 찾아보면은 남동생, 남동생은 뭐 군인이 되고 싶어 한다. 그런 예문이 나왔었습니다. なりたがっている. 주어가 삼 인칭일 때는 이렇게 쓴다는 것. 일, 이 인칭일 때는 이렇게 안 씁니다. なりたい 이렇게 씁니다. 일, 이 인칭일 때는 なりたい. 삼 인칭일 때는 なりたがっている. 그 다음에 computer scientist, computer scientist, 컴퓨터 과학자. コンピューター, コンピューター科学者, コンピューター科学者. 컴퓨터를 이렇게 씁니다. コンピューター. 우리가 보통 피씨라 하는 거죠. 피씨. Personal computer. Personal, personal computer. 이거를 일본 사람들은 이 パソコン이라 그래요. パソコン. パソコン, 빠, 소, パソコン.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것도 꼭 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パソコン. 자, 여기까지 삼십 강 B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